동물 대체 시험법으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오가노이드입니다. 이 오가노이드는 글자 그대로 생체 모사 조직 또는 장기 유사체로 인체의 생리 활성 기능을 유사하게 재현할 수 있고 유전자 치료와 손상된 장기 이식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제브라피시는 잉어과에 속하는 인도산 열대어류에 속하는데요. 재밌게도 인간과 유전적 구조가 80% 이상 유사해서 포유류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비임상 중개연계 모델로 급부상하는 중입니다. 신약 개발 관점에서 modality의 다양성이 증가함과 함께 동물 모델에선 평가하기 어려운 약물 개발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면역 항암제로서 면역계를 대상으로 한 항체 약물 개발, RNA, CGT 치료제 등의 경우에도 동물 모델 사용에는 일정 수준의 한계가 있습니다. 사람 유래의 샘플들을 활용한 다양한 동물 대체 시험법은 활용성 측면에서 지속 확대될 것으로 판단합니다.